마이채널 이천이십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 군용 항공기술의 정점을 찍는 전투기, 바로 이천이십육 스카이블레이드 팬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투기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공중전의 전략, 기술, 디자인 전반의 혁신을 가져온 존재입니다. 스텔스 성능부터 미래형 조종석 기능까지 스카이블레이드 팬텀은 공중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선 외형부터 살펴보면 팬텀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보입니다. 매끄럽게 연결된 wing body 디자인과 외부에 드러난 이음새가 없는 표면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레이더 탐지 확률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제작에 사용된 소재는 경량 복합 합금과 스마트 나노 코팅으로 레이더 신호를 흡수하고 열 신호를 감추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거의 보이지 않는 유령처럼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이 전투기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조종석 공간입니다. 기존 전투기처럼 좁고 답답한 구조가 아니라 장시간 고속 비행에도 조종사가 편안하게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된 넓은 공간을 자랑합니다. 조종석 시트는 조종사의 체온, 스트레스, 자세 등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자동으로 조절되며 피로를 줄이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조종 시스템 또한 혁신적입니다. 기존의 물리적인 버튼이나 스틱이 아닌 홀로그램 기반 제어 시스템과 음성, 제스처 인식을 결합해 조작합니다. 공중에 떠있는 가상 계기판을 통해 비행 정보, 목표물 데이터, 환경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디지털 캐노피를 통해 삼백육십 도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밤이나 악천후 속에서도 마치 투명한 기체를 타고 날고 있는 듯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무기 및 장비 탑재 공간 역시 인상적입니다. 팬텀은 미사일, 드론, 정찰 장비 등 다양한 임무에 맞게 내부 무기고를 자동으로 재구성할 수 있는 모듈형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모든 무장은 기체 내부에 수납되어 공기 저항은 줄이고 스텔스 성능은 극대화됩니다. 임무 도중에도 에이아이에 의해 무기 배치가 자동 조정될 수 있습니다. 엔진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융합 엔진으로 평상시에는 거의 소음 없이 비행하고 전투 상황에서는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합니다. 마하 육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연료 효율도 뛰어납니다.
수직 이착륙이 가능해 항공모함이나 임시 활주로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용할 수 있습니다. 통신 기능 또한 미래지향적입니다. 양자 암호화 기반 통신 시스템을 탑재해 지연 없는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며 위성, 지상부대, 아군 기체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상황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적의 위치, 기상 상황 등 모든 데이터가 즉시 반영되어 조종사는 항상 전장을 완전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핵심 기능은 에이아이 조종 보조 시스템입니다. 팬텀 코어라는 이 가상 조종사는 조종사의 스타일을 학습하고 직관적으로 지원합니다. 연료 관리, 무기 시스템 조작, 심지어 비상시에는 자동 착륙까지 가능해 비행 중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드론 군집 제어 기능이 독보적입니다. 팬텀은 최대 육 대의 자율 드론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으며 정찰, 유인 기만, 전투 지원 등 다양한 역할로 활용됩니다. 하나의 전투기이자 공중 전투지휘센터 역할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어 스카이블레이드 팬텀은 공중전의 판도를 바꾸는 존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넓고 스마트한 공간, 첨단 기능으로 무장한 이 전투기는 단순한 기술의 진보를 넘어서 하늘을 지배하는 완전한 도약을 의미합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꼭 마이채널 이천이십육을 구독해주세요. 더 많은 미래 항공기 리뷰와 최첨단 기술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